스키장의 눈이 정말 자연 그대로의 눈이 동일할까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눈은 하늘이 높은 곳에서 수증기가 오랫동안 서서히 얼어서 만들어진 결정입니다. 따라서 결정이 매우 크고 쌓일 경우 적은 양으로도 높이 쌓이죠. 하지만 인공눈의 경우 물을 갑자기 얼린 눈이라기보다는 작은 얼음 알갱이에 가까운 것이죠. 그림을 보면 아시겠지만 눈은 이런 결정이 있습니다. 맨눈으로도 보이죠. 하지만 스키장의 눈은 그냥 둥근 얼음이죠. 스키장 가서 자세히 보세요. 그냥 작은 얼음 알갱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정이 있고 없고에 따라 눈과 인공눈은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는데 먼저 자연 그대로의 눈은 인공눈에 비해 알베도가 더 높습니다. 자외선에 의한 위험은 인공눈에 비해 더 크죠. 하지만 자연눈은 인공눈에 비해 더 폭신폭신합니다. 넘어질 경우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주죠. 인공눈에 넘어질 때에 비해 다칠 위험이 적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